저희는 오늘 제주도에서 trail running을 하러 갑니다.
Trail 조끼는 살로몬 센스 프로 파이브를 준비했습니다.
Trail run 조끼는 아무래도 제가 제일 애용하고 있는 살로몬 센스 프로 파이브를 챙겼고요.
아빠 회사 간다.
지금 대호님이 테이핑하고 있습니다. 테이핑. 회색 빨리. 자, 이제 타도록 합니다. 아.
제주도 도착했습니다. 아따 사람 많네. 렌트카 타고 Let's go! 제주 트레일 이제 시작합니다. 가보자 보자 보자 보자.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분명 코스를 보고 왔는데 길이 좀 이상합니다. 이게 뭘까요? 길이 이상해요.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카카오맵 지피엑스 파일 따라 일단 뛰어봤습니다. 설마 대회 코스인데 길이 이상할까 생각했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길을 만났습니다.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이때까지만 해도 다들 너무 행복했습니다. 코스를 준비한 저도 뿌듯했죠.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갑자기 길이 없어졌습니다. 논밭을 뛰어가는데 설마 설마 oh my god, 여긴 말이 뛰는 곳입니다. 말똥이 어찌나 많던지 뛰는 내내 말똥을 피하면서 뛰었습니다. 얼굴은 웃고 있는데 뭔가 불안합니다. 분명 좋다고 했는데 이건 뭐지 싶은 생각도 들었죠.
Let's go. Hey.
길을 건너고 이제 진짜 trail run 같은 코스를 만납니다. 이제 걱정 없이 신나게 달려갑니다.
To claim a brand new name.
가자 가자, 직진 직진.
Oh. And I ain't gonna lie to you, I'm a bit nervous that I might screw everything up that I've ever done. But what's the point of living if you ain't having fun?
첫 오르막 대록산, 길을 잘못 들러 내려가야 할 길을 올라가게 되었어요. 조망은 정말 좋더라고요.
와, 너무 멋있다.
Yeah. I gotta make it in this life. Whatever makes me happy, know I'm doing things right. Sipping in the summer on a goose and Sprite.
올라갈 길을 내려가는데 길이 좋아서 달리기 너무 좋았습니다. 앞서가는 형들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빨리 내려갔어요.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평지로 내려와 만난 갈대밭 숲은 너무 아름다웠어요. 정말 장관이었어요.
지금 유티엠비 이십 킬로미터짜리 코스를 달려보고 있습니다. 지금 킬로미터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이제 따라비 여러분.
이번 trail run의 하이라이트, 편백나무 숲길을 달립니다. road run에서 느낄 수 없는 activity한 느낌을 한껏 느끼는 정말 즐거운 코스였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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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무를 피하며 삼 킬로미터가량 길을 정말 즐겁게 달렸습니다. 이 맛에 trail run을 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가자. 아, 허벅지야.
터질 것 같은 제주도 오름을 오릅니다. 몸은 힘들지만 뭔가 웃음이 납니다. 참 행복한 시간입니다. 사진 찍어주셨던 아주머니가 하이파이브를 해줍니다. 어찌나 고맙던지 다들 열심히 뛰어 하이파이브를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모님. 제주 트레일러 막바지 다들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십 킬로미터가량 달렸는데 힘든 기분보다는 즐거운 기분이 가득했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이제 시작했던 곳으로 향합니다. 이제 푹 쉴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옵니다. 열심히 달린 당신 먹어라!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제주도 흑겨줄 맛봅니다. 아따 맛있노. 함께 해주신 런트립 멤버들 고맙습니다. 다음 런트립도 고고고!
제주 런트립 끝! 안녕!
가자!